안녕하세요. 홍대미디 시욱입니다. 오늘은 비트메이킹 할 때 악기를 많이 다룰 줄 알아야 하나요? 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, 얼마 전에 어떤 친구가 이제 메시지를 보냈어요. 이런 질문을 해주셨는데, 꼭 악기를 많이 다뤄야 비트메이킹을 할 줄 아는 건 아닙니다. 근데 전 그렇게 생각해요. 여러분이 비트메이커로 정말 진지하다면, 진짜 나는 이 음악에 뼈를 묻겠다 라는 생각이 있으면은 악기를 한두 개 정도는 잘 다루셨으면 좋겠어요. 그냥 단순히 프로그램에 의지하는 것보다는 단순히 샘플링이나 기본적인 기능들로 좋은 비트메이커가 될 수는 있겠죠. 프로그램이 요즘 너무 좋아서. 근데 좋은 음악가가 되는 건 또 다른 의미라고 생각을 해요, 저는. 더 정교하고 완성도 높은 무언가를 여러분이 지향하신다면 악기를 공부하는 건 되게 큰 힘이 될 거예요. 결국 선택은 본인 몫이겠죠. 어떤 음악가가 될지, 어떤 성향의 음악을 할지 본인 선택이라고 생각해요. 사람마다 목표점도 다르고 지향하는 성향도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도달하고 싶은 지점을 명확하게 설정하고 공부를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. 되고 싶은 게 뭔지. 네, 오늘은 비트메이킹 악기를 많이 다룰 줄 알아야 하나요? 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봤어요. 다음엔 더 좋은 주제를 가지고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홍대미디 시욱이었습니다.